안녕하세요. 재즈 피아니스트 김요한입니다. 제가 이번 7월 29일 수요일 오후 Naver TV 하남문화재단 채널에서 온라인 생중계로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. 특별히 이번 공연은 재즈 스탠다드 곡들과 스캇 윌키의 Sporty, 또 마이클 잭슨의 빌리 진 같은 곡들을 저만의 스타일로 재해석된 버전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실시간으로 생중계되는 이번 콘서트에 많은 분들이 보러 오셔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